점심 먹으러 갑니다. 베트남 여기 호치민의 핫한 한식 집이 있어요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합리적입니다. 그래서 대학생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해외에서 한식을 먹으려면 좀 가격이 비싼데 우리나라 그 김밥 천국 같은 느낌? 맛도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. 네, 조심해, 물 있어. 네, 먹으러 갑시다. 한식을 먹어야 되겠어요. 네, 보시면 여기 한누리 있죠? 코리아 패스트푸드.
비슷한 냄새.
네, 메뉴부가 이렇게 있습니다.
바로
이제 뭐 이런 분위기예요. 생까만 가자. 여기서 자, 국물을 오뎅이랑 이렇게 파를 뿌려서 여기 너무 많이
난 많이. 어차피 제육 있으니까.
네, 김치 되게 맛있어. 그래서 이렇게 가격은 김밥이 한 2,200원 정도, 제육떡밥이 한 3,000원 정도 나왔고요. 떡볶이 라면이 2,000원 정도 나왔고요. 네, 9,200원, 300원 요 정도 나왔어요. 보시면 요 국물 있잖아요. 맛있습니다. 거의 한국의 맛이에요.
국수를 잘 우려. 쌀국수 강국이다 보니까.
네, 제육볶음 나왔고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
역시 한국의
맛있습니다, 굉장히. 아니, 뭔가 한국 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떡볶이 나왔습니다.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?
메추리알 진짜 오랜만이다.
메추리알.
<laughs> 진짜 메추리알 오랜만에 본다.
조금 다르긴 합니다. 근데
맛있어.
맛이 있어요. 김밥 이쁘죠?
오.
달라.
아, 우리나라는 이런 거 안 주는데. 우와.
찍어서 마요네즈 뭐 그런 거. 김밥은 뭐 거의 한국보다 맛있습니다.
인기 많은 이유를 알겠네.
너무너무 잘 먹었네요. 두 번째 한누리입니다. 사람 너무 많죠? 꽤나 맛있어 보이네요. 뭐지? 맛이 강하지 않은데 기본에 굉장히 충실합니다. 맛있네요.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네, 삼겹살 나왔습니다.
삼겹살 맛있지?
네, 야채도 이렇게 나오고요. 삼겹살도 나오고 찍고 쌈장을 찍고 이거 고추장 삼겹살.
우리나라 고추
저번에 와서 먹었을 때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좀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. 자, 한누리에서 너무 잘 먹고 지금 내려갑니다.
나름 좀 고급진 데 왔습니다. 아이스시라고. 네, 연어 초밥을 좋아해서 여기 연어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. So we have two person. 이렇게 초밥을 만들고 있고요. 야, 키쿠 뷔페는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원하면 시킬 수 있다. 근데 요거의 이제 다른 점은 소고기가 나온다는 거예요. 소고기를 드실 분들은 키쿠 뷔페를 하시면 되고, 프라는 28,000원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스시랑 이런 걸 이제 무제한 시킬 수 있습니다. 샐러드랑 분위기는 뭐 요렇습니다. 여기 사시미 나왔습니다. 이렇게 모듬 사시미, 뭐 연어랑 고등어 같은 것도 보이고요.
되게 신선하다. 이거 되게 깔끔하게 나온다.
나왔습니다.
장어.
네, 와사비로 이렇게 해서 연어를 두 개 얹어서 미소국, 네, 미소국이 있고 김치도 제법 맛있어 보입니다. 이거는 뭐 오징어인지 한치 초밥 같습니다. 네, 메밀소바.
소바, 메밀소바.
네, 메밀소바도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. 그냥 먹지 마세요. 별로 맛 없습니다. <laughs>
푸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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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딩. 연기 봐. <laughs>
은행도 시켰어요, 친구가. 은행. 그리고 이거는 날치알 초밥. 아이스크림 맛있습니다. 그리고 무슨 모찌 같은 거.
와, 이거 너무 맛있다. 찍어 먹으니까.
네, 초밥 시켰어요.
모찌가 엄청 맛있습니다. 모찌, 모찌. 아, 뭐 엄청 들었네. 맛있다.
아, 차도 있네.
뭐 어째 이거?
네, 아이스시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아이스시 어떠셨습니까?
오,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고 디저트까지 먹어보니까 한 10만 원 정도 느낌.
먹어보니까 10만원 정도 느낌이네요.
똑같은 과일 아니고 좀 뭐라 해야 되나? 되게 신선한 과일. 진짜, 진짜 당도 많은 거 있잖아. 약간 현대백화점 과일 같은 느낌.
아, 현대백화점 과일 같은. 최고의 음식은 해외에서 한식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. 그래서 맛있게 먹었고요.
맛있게 먹었고요.
네.